저거 딸이 막 저거 막 어? 달인 못했다고 어? 저거는 나오면 금방 하면 달인 될 기라 큰 소리 빵빵 지났는데 이제 저것만 달인 됐는데 저거 달인 돼야 되는데. <laughs>
재도전한 사람들보다 그렇게
아, 부활, 패자 부활전에 공부를 많이 했어 보니까. 아, 그 마지막 그 달인 문제 보니까 진짜 거기는 스무 문제 중에서 야, 한, 아는 거는 어제는 그래도 조금 아는 게 조금 내가 아는 게 조금 많이 나오긴 나오던데, 야, 그래도 한, 한, 한 열 문제 가까이는 잘 모르겠더라고.
일곱 여덟 개 정도는 어려워. 그렇죠. 예, 예.
한 열 문제 가까이. 음. 그, 지금 그런 말이야. 벤하닷이 왕들과 장막에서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 그 신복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을 어, 베풀라 하며 곧 성을 향하여 진을 베풀, 뭘 싸우러 가라 이거죠. 진 싸움을 나가. 이 지금 벤하닷은 아주 기고만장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이제 뭐 이 사마리아 성은 아무 문제 없는 뭐 싸움은 그냥 백전 백승 하겠다는 그런 아주 어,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지금 있는 그런 상태죠, 그죠? 어, 그래서 싸우러 갑니다. 자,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나가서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저희를 내 손에 붙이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전쟁하기 전에 하나님이 이 저 아합 왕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이 전쟁 내가 이기게 해주겠다고 딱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럼 이거는 뭐 무조건 이기는 거죠, 그죠? 이거는 뭐 싸움 뭐 결과를 뭐 이거는 이미 어 끝난 겁니다. 싸움 결과는 하셨나이다. 아합이 가로되 누구로 하시리까? 누구와 나가서 싸워야 되겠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각 도의 방백의 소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가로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그러니까 아주 꼬지꼬지하게 자세히 묻으면 누구를 보내서 어떻게 싸워야 되겠? 그러니까 왕이 직접 가서 하세요. 아합이 이에 각 도의 방백의 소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이 인, 이백삼십이 명 가지고 싸우래. <laughs> 그 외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인이더라. 이거는 뭐 전쟁 치면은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숫자죠, 그죠? 저희가 오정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이 인으로 더불어 음, 마시고 취한 중이라. 아합, 아, 저 뭐야, 벤하닷 아람왕은 지금 뭐 전쟁에 별로 뭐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중이라. 각 도의 반백의 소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탐지꾼을 보내었더니 저희가 회보하여 가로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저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원래 사, 화친하러 나오는 사람은 안 잡잖아요, 그죠? 원래 전쟁 아무리 그래도 전쟁 중에 이렇게 백기를 들고 나와서 사신으로 온다든지 이런 사람은 어, 항복하러 오는 사람, 화친하러 어, 아니면 그 사자로, 그죠? 어, 오는 사람은 절대 잡지 않는 것이 전쟁의 관행인데 여기는 뭐 화친하러 와도 무조건 다 잡아버려 그랬어요. 각도의 강벽의 소년들과 저희를 쫓는 군대들이 성에서 나가서 어, 어, 잠깐만 뒤로 가니 각각 적군을 쳐 죽임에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으로 더불어 도망하여 면하니라. 이 소년들이 가서 싸우는데 이거 뭐 완전히 이건 하나님의 그 힘이 아니면 이럴 수 있겠어요? 그 군대들은 아주 많고 이 소년들은 얼마 되지 않는데 이 소년들이 나가서 싸우는데 이 적군들이 놀라서 그냥 다 도망하고 북쪽 아람 왕도 말을 타고 도망했다 그랬어요. 어, 아마도 어, 이 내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까 몇 명, 이백 몇 명이라 그랬죠, 그죠? 이거 뭐 조그마한 군대 오는데 그렇게 큰 군대가 도망하겠어요? 아마도 이 군대들이 이백 몇 명의 군대가 달려오지만 이 적군들이 볼 때는 마치 무슨 수만 명의 군대처럼 이렇게 보였을 거라고, 그죠? 뭐 설명은 안 돼 있겠지만 아마 하나님의 그 천군 천사가 막 같이 옹이하면서 갔겠나 싶어요. 그랬을 때 저 군사들이 보고 깜짝 놀란 거지 뭐. 그래서 막 왕도 술 마시고 놀다가 막 급히 보고받고는 그냥 뒤로 돌아도 보지 않고 말을 타고 막 도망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도륙하였더라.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가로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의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돌아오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다. 해가 되면은 또 저 북쪽의 아람 왕이 치러 올 테니까 아합 왕 들어 뭐라 합니까? 군사력을 키우라, 준비를 하라고 이렇게 이제 선지자가 가르쳐 줍니다. 아합 왕의 신복들이 크게 고하되, 아, 왕께 고하되 저희의 신은 아람 왕의 신복들이 저거 왕에게 이제 말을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저 남쪽 이스라엘 나라의 신은 산에 있는 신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에서 전쟁하면은 진다. <laughs> 그러니 육지에서 전쟁하라, 이런 이야기예요. 쉽게 말하면 저쪽 신은 저, 저, 어, 여호와 신은 산신이야. 산신. 산신이 산에서는 전쟁을 잘해. 그런데 평지에 나오면 전쟁 못하니까 그렇게 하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산의 신이므로 저희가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저희와 싸우면 정녕 저희보다 우리가 강할 것입니다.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저희 아람의 신복들이 왕, 어? 뭐야 이게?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떠나게 하고 저희 대신에 장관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총, 충수하고, 군대를 보충하라는 거죠. 보충하고 말도 또 보충하고 병거도 병거대로 보충해서 우리가 평지에서 저희와 싸우면 정녕 저희보다 강. 이제 그 아람 왕 밑에 있는 이제 그 모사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쪽 나라 왕 신은 한 산에 있는 신이기 때문에 우리 요번에 우리 산에서 전쟁에서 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지에서 전쟁합시다. 왕들 다 보내고 우리 새로 군대 편성하고 또 부족한 군대들 보충시키고 말도 뭐 병거도 다 보충시켜가지고 다시 우리 평지에서 싸우면 우리 이길 겁니다. 그래서 다시 싸우자는 거예요. 다시. 어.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돌아오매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점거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점거함을 입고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저희 앞에 진을 치니 이스라엘은 염소 새끼의 두 적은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강에 가득하였다. 아람 사람은 가득하고 이스라엘은 조그만 무리떼밖에 되지 않았다. 이미 숫자적으로 열세다는 거죠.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고하여 가로되, 또 하나님이 사람을 또 보냅니다. 또 보내가지고 여호와의 말씀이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붙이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아리라. 하나님이 이미 그 예를 알고, 야, 저놈들이 내가 산의 신이기 때문에 요번에는 평지에서 싸우면 자기네들 이긴다 한다. 그러니 요번에도 내가 저 군대를 너희들 손에 다 붙일 것이니까 너희가 저 군대를 쳐서 이기라. 그래서 너희가 내가 진짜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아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또 싸우면 백 번 또, 어, 이스라엘이 이길 수밖에 없죠. 왜? 하나님이 그렇게 이미 계획하셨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진이 서로 대한 지 칠 일이라 제칠 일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을 죽이다. 와, 하루에 십만을 죽이다. 엄청나게 많이 죽였어요. 얼마나 그렇게 많이 죽일, 어떻게 죽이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 아까 이야기할 때 아람 사람은 가득하게 많고 북이스라엘은 조그마한 군대였다 그랬는데 십만을 죽였대요. 십만을. 이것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한지 모르지만 어, 해가지고 죽여버렸습니다. 십만을. <clears throat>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돌아갔더니 그 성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갔다. 또 성읍으로 숨었는데 그 성도 막 무너져가지고 <laughs> 또 이놈들도 죽고 도망하고, 그래서 또 벤하닷 왕은 또 열심히 도망해서 골방으로 들어갔다 이랬습니다. 자, 그 신복들이 저에게 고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테두리를 머리에 이고 이스라엘 왕에게로 나아가면 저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다 하고. 지금 이제 전쟁은 이미 졌고 문제는 뭐냐면 벤하닷 북쪽 어, 아람 왕의 생명을 어떻게 하면 보존하는가, 이것이 문제예요. 골방에 숨어가지고 이제 살려주기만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하가 이랍니다. 저 이스라엘 왕들은 다들 인자해 사람이 사람 인자하니까 우리가 아주 어, 초라한 모습으로 고개를 숙이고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가면은 저 사람들은 마음이 착해서 우리를 살려줄 것입니다. 우리 그래 갑시다. 이런 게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테두리를 머리에 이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러 가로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나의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clears throat> 아까는 뭐라 그랬어요? 야, 너희 집에 있는 금은 보화 다 내 거야. 너희 여자들 다 내 거야. 너희 아들들 다 내 거야 하던 그런 벤하닷이 하나님에게 두 번 혼나고 나서는 바로 기어가지고 뭐라 그럽니까? 제가 종입니다. 이스라엘 왕 종이래. 지가 이제 <laughs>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아주 비굴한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제발 좀 나를 살려주십시오 하더이다. 아합이 가로되 저가 오히려 살았느냐? 저는 나의 형제라. 이 또 아합하고 또, 또 참 그 시건머리가 없어. 자기에게 그렇게 뭐 자기 처자식 다 데리고 간다고 막 그렇게 엄포하던 이 왕을 잡았으면 어떻게 돼요? 죽여버려야지. 뭘 형제는 무슨 형제야. 그래서 형제래. 저는 나의 형제다.
그 사람들이 징조로 여기고 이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가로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가로되 너희는 가서 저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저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고하여 내 부친이 당신의 부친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나의 부친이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가로되 내가 이 약조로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약조하고 저를 놓아줬다. 벤하닷을 데리고 왔습니다. 왔더니 벤하닷이 얼른 찬스다 그러고 뭐라 그럽니까? 우리 아버지가 당신 아버지, 우리 선조 왕들이, 우리 왕이 당신 왕 아버지 왕에게 빼앗은 모든 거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아마 그랬던가 봐요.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정복하면은 그 약한 나라에다가 길을 만드는가 봐. 그래가지고 그 길을 이제 그 자기들이 무슨 정복했다는 표시로 하는가 봐. 그러니 이제 당신도 우리를 이겼으니까 우리 어디죠 그게? 아람 다메섹, 다메섹에 와서 거기서 당신의 길을 하나 놔라. 그러면 당신이 우리를 정복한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서 이 저 저 아합왕의 기분을 아주 up시켜 주는 거죠. up시켜 주는 거죠. 그렇다면 아합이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래 그래 하자. 우리가 저 요즘은 뭐 그런 꼭 정복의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 상호간의 어떤 교, 국교를 정상화하고 맺을 때, 그죠? 어, 우리나라하고 이란하고 옛날에 국교를 잘 맺어가지고 이란의 수도 테헤란로가 강남에 생겼잖아요. 강남역에서 저 삼성역 쪽으로 올라가는 큰 길.